안녕하세요. 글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몽글체를 가지고 엽서를 만들어 볼까 해요. 교재에서는 47페이지를 열어주세요. 제가 교재를 만들 때는 우리 지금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것과 같이 동백꽃 엽서를 활용해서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이 봄 시즌인 만큼 이번에는 벚꽃 엽서를 활용해서 제가 봄과 잘 어울리는 글귀로 한번 엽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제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엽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엽서를 활용해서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글꼴 아트샵을 이용하셔서 엽서를 구매해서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글귀를 적어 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미리 준비를 했어요. 이 벚꽃에 어울리는 글귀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봄이 오면 벚꽃 엔딩, 너가 오면 해피엔딩이라는 글귀를 봤어요. 그래서 그 글귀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글씨를 몽글체로 써보도록 할게요. 자, 글씨를 쓰기 전에 저는 여기 보면 지금 샘플이 있는데요. 이 벚꽃 자리를 좀 비워두고 글씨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이 꼭지점, 나와 있는 꼭지점보다 살짝 위에서 쓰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배운 몽글체를 활용해서 글귀를 한번 완성해 봤어요. 아래 이렇게 빈 부분이 있다면 저처럼 밑에 서명을 적어 주셔도 되고 가지고 계신 낙관을 활용해서 떠 보이는 것을 균형을 맞춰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낙관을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일단은 볼펜으로 서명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아래 떠 보이는 부분을 서명으로 완성을 했어요. 자, 이제 한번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둥근 판 위에 벚꽃 5잎을 붙여 보도록 할게요.
왼쪽 오른쪽 중에 한쪽 면에다가 반복적으로 풀을 칠해서 교차시켜 줄 거예요. 자, 저는 왼쪽에다가 풀을 칠했고요. 이 상태에서 살짝 오므려서 꽃이 오목해 보이도록, 보이세요? 이렇게 꽃잎을 한 잎 한 잎 붙여줄게요. 자, 모두 5잎을 이렇게 반복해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5 꽃잎을 완성을 해보았어요. 동그라미 판 위에다가 이 5잎을 이렇게 교차시켜서 붙여줄게요. 뒤쪽 면 하단에다가 풀을 칠해서 먼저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선풍기 날개 아시죠? 선풍기 날개처럼 살짝 이렇게 엇갈려가면서 붙여주시면 좀 더 예뻐요. 누구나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편하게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만들어 보실 수 있어요. 마지막 거는 바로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엇갈려 주셔도 괜찮고요. 저는 이렇게 위에다가 덮어줄게요. 목공풀이 마를 때까지 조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리를 한번 대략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쯤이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우리 꽃술 있죠? 이 꽃술을 풀칠하기 전에 새끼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서 꽃술이 약간 오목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가운데에다가 풀을 칠해주세요. 자, 그리고 살포시 꽃을 위에 올려주시면 벚꽃이 완성이 되었죠? 이제 지금 튀어나온 약간 이 목공풀 같은 경우는 마르면서 투명하게 바뀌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진 않아요. 그리고 나서 우리 여기 있는 이파리들도 벚꽃처럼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반절씩 이파리를 반절씩 접어주시면 더욱 입체감 있게 표현될 수 있어요. 살짝씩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꽃이 모두 완성이 되었죠? 꽃하고 잎을 나란히 놔주시고 이 글씨를 쓴 엽서 부분을 밑에를 고정을 먼저 시켜줄게요. 살짝만 고정시켜 주셔도 돼요. 붙이는 각도는 정답은 없어요. 약간 이렇게 틀어서 붙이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은 정석으로 한 가운데다가 표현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파리를 어떻게 배치를 할지 한번 올려서 위치를 잡아보세요. 위치를 잡아보신 후에 이파리를 먼저 붙이도록 할게요. 저는 이쯤에다가 이파리에 풀을 칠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엽서의 주인공인 꽃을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꽃술이 살짝 죽어 있다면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위로 올려서 입체감을 조금 더 완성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벚꽃 엽서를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작품에도 봄이 와 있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몽글체를 활용해서 벚꽃 엽서를 만들어 봤어요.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동백꽃 엽서도 괜찮고요. 가지고 계신 엽서를 활용하셔도 괜찮아요. 이번 시간의 과제는요. 가지고 계신 엽서 또는 글꼴 아트샵에서 구매한 엽서를 활용하셔서 작품을 완성하신 후에 사진을 업로드 해주시는 게 과제이고요. 꼭 몽글체로 활용을 해주셔야 돼요. 다른 서체로는 인정이 안 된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요, 저희가 또 새로운 서체로 찾아뵙게 될 텐데요. 마음체라는 체예요. 마음체는 좀 이게 단단하고 묵직한 느낌이 있는 서체예요. 다음 서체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그리고 저희 글꼴 아카데미에서는 무료 동영상 강의와 함께 회원님들과 서로 소통하고 격려와 칭찬 속에서 용기와 함께 진행될 수 있도록 과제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올려서 함께하는 강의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과제에 과제 완료 스탬프도 함께 찍어드리니 스탬프를 채우는 즐거움도 느껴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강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